자, 이렇게 커다란 나무가 한가운데를 뚫고 지나가는 tree house인데, 처음에는 이 tree house가 참 보기가 좋아서 여기에 혹했는데, 사실은 실제 사람이 들어가서 생활을 하기는 만만치가 않아요. 당연히 이렇게 나무가 tree house의 중간을 지나가면서 그 사이사이로 생기는 틈들로 개미들과 모기, 파리, 벌레 이런 것들이 모여들기 때문에 필리핀 현지인들은 이런 곳에서 생활을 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생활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희 집 같은 스타일이 보기에는 참 좋은데 이 목조 건물에 문제가 있습니다. 이 필리핀에는 이 목조 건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벌레들이나 개미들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되는데, 사실 일반 벌레나 가끔씩 있을 수 있는 도롱뇽, 도마뱀 이런 것들은 크게 문제가 안 돼요. 그리고 모기도 사실 방충망이 있으면 크게 문제될 게 없습니다만은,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바로 이 나무를 파먹고 들어오는 개미들입니다. 그래서 이 개미들이 들어오면은 사실은 집에 나무 가구들을 갉아먹기 때문에 한국식으로 만들어진 가구들은 버티지를 못해요. 그러니까 상당히 좀 주의를 기울이셔야 합니다. 예를 들면은 개미들이 이렇게 들어와서는 나무들을 다 갉아먹는 거죠.
그래서 한번 이렇게 집안에 개미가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걷잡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가구도 망가지고 때로는 옷가지와 같은 이런 것들도 좀 갉아먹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화장품이나 비누, 향수 이런 냄새에도 이 개미들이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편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필리핀에서 이 목조주택은 아무리 이런 튼튼한 목재로 건물을 짓는다 해도 한계가 있습니다. 그래서 거의 이렇게 원목형으로 가구를 들여놓는 집들이 꽤 많죠. 저는 지금 옷장 앞에 있습니다. 자, 이 옷장 뭔가 평행이 맞지 않은 것 같죠. 옆에서 이렇게 쭉 오다가 여기 틈이 벌어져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내려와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자, 왜 이런 걸까요? 바로 개미 때문입니다. 개미 그까이 거 <laughs> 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. 한국에 있는 사람들은 당연히 그렇죠. 이 필리핀 개미가 얼마나 무시무시한지 여러분들이 실감을 하실 겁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왜 이렇게 기울어졌나의 실체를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이십니까? 지금 이 수납장 안에 어떤 일이 발생했는지 보십시오. 자, 그때 하도 약을 뿌리고 냄새가 많이 나서 여기다가 이제 그대로 방치를 해놨었는데, 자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작이 났어요. <laughs> 이게 바로 개미가 갉아먹어서 그렇습니다. 아마 상상하기 좀 힘드실 것 같아요. 자, 물론 이 가구는 제가 한국에서 가져온 가구가 아니고 필리핀 현지에서 좀 저렴하게 산 가구예요. 그러다 보니 이 상태가 굉장히 좀 안 좋은 나무인 것 같아요. 일단은. 그래서 여기 다 갉아먹어서 그렇지만은, 그렇지 않더라도 이 마치 그 톱밥을 압축시켜 만든 그런 합판의 종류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또 돌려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 이렇게 안쪽뿐만 아니라 바깥쪽에 바로 받치고 있던 받침 부분이 전부 갉아먹혀져서 구멍이 나 있어요.
자, 그리고 이제 개미들이 들어온 경로는 바로 자, 여기에 있는 이 틈입니다. 자, 겉으로 보기에는 참 좋은 나무집이었죠. 그런데 보시다시피 콘크리트와 나무 사이에 이 미세한 균열, 이게 바로 문제가 되었던 부분이에요. 자, 이 정도 틈이면 개미들에게는 굉장히 거대한 구멍이죠. 이 사이사이에도 미세한 구멍들이 이렇게 나 있고, 지금 여기가 이렇게 다 사실은 부실하게 돼 있는데 이게 다 그때 발생한 부분이고요. 자, 그리고 예전에 이 수납장을 받치고 있던 받침대가 어떻게 됐는지를 보여드릴게요. 무시무시하죠? 이게 다 개미가 갉아먹은 겁니다. 엄청납니다. 그렇죠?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리핀에서 주택을 구하실 때 나무와 이렇게 콘크리트를 섞어서 지은 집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글쎄요. 자, 그러면 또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. 그러면 뭐 가구 같은 튼한 원목 가구 이런 거면 좋지 않을까? 네, 좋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자, 필리핀에 있는 집은 보통 이렇게 원목 가구를 주로 사용합니다. 자, 이런 원목 아주 비싸죠. 이런 원목 가구는 상당히 가격이 비쌉니다. 이런 건 괜찮아요. 자, 그러면 말이죠. 이런 원목 가구로 다 구입을 하면 뭐 아무 문제 없겠네. 응? 다 해결되는 거네. 뭐 그런 생각 할 수 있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충격적인 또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기대하세요.